자, 이제 들어가는 문을 뗐답니다. 이제 미니 장비가 이제 안으로 들어간답니다. 시동 걸어볼까요? 시작해 보겠습니다.
아, 이거 뭐,
아따, 씨발, 뭐 장사이 크게 보고 하네. 뭔 짓이다, 이거. 들어볼까요, 물?
물 한번 틀어보죠. 어디서 나오는지.
아, 이거 없어.
없어요?
더 봐야 돼. 아, 비밀 같은데.
물이 나오네요. 지금 젖은 게.
물이 나오고 계속 나오고 사장님.
아, 이
엄청 깊구만.
흙 양이 많아서 큰일이네, 이거. 흙이.
이 뜯어줄게, 이 제끼면 저 비닐 하나 막아놓고.
이씨, 라인이 없어.
그러니까 그게 문제라니까.
라인이 보여야 되는데. 속으로 들어갔나?
물을 한번 또 틀어볼까요?
아, 이거 같은데? 아, 여기 있다.
탔어요. 아이고, 다행이다.
찾았네.
이제 밥 먹으러 갑시다, 사장님.
아니, 물 틀어봐야 돼요.
예, 여기 맞아. 아, 여기 있으니까 이쪽 파면 고칠 수 있어.
한번 틀어볼까요? 아니, 쬐끄만하면 막 잘라줘, 연결하면 되니까.
예? 연결 부속은 없는데?
사와야지, 뭐.
이게 그 자체가 터진 것 같아. 물 한번 틀어봐야 아니면 좀 타고 틀까요?
아니, 근데 이게 내가 봤을 때 여기서 새는 것 같진 않은데.
사장님 앉아 계시는 쪽, 그쪽에서 이렇게 약간 나올 것 같아요.
뒤쪽으로.
예.
라인은 여기 맞아요.
서 계신데, 그 밑에 쪽에.
라인은 내가 찾았어요.
여기, 이 볼트.
어휴, 어휴, 어휴.
여기서 이 정도 더 파야 돼, 60점. 사장님이
예.
노땅이 이렇게 갔어요.
예, 예, 예.
그러니까 여기 한 60점 더 파면
알겠습니다. 예.
그 밑에 있어.
예.
이거 씨발 아버지 4만 하겠어요.
지금 이 정도 팔려 그러면 한 4일, 5일 파야 돼요. <laughs> 포크레인 잠깐 파는데. 물을 한번.
한참 내려갔잖아요.
예?
한참 내려갔잖아요. 한참 파야지요.
그래서 여기서 사장님 이거 바가지 좀
예, 예, 바가지 올려줄게요.
마침 찢어져.
찢어진 거예요?
이게 그거 그래서 그래요. 저것 때문에.
뭐요?
예? 수압 때문에.
아,
그래서 연결 부속을,
찾았어요.
샀어요?
예.
예.
아이씨.
<laughs> 찾았어요.
연결 부속만 있으면
그래요?
돼. 예? 됐어, 됐어, 됐어.
예? 일단 밥 먹고 있다 그러면 나 아침도 안 먹어서 배고파 뒤지겠어.
예. 가서 봐. 이거 가서 부속을 어디 가서 사와야 되지? 여긴 없을 텐데.
금성 나가면 있지 않을까요?
65mm 돼가지고
금성 철물점에.
저 아파도 연결할 수 있어. 아휴, 그러니까 내가 얘기한 게 맞은 거예요. 얼어 터진 것보다도
눌리세요.
저 수압에 풍선같이 뽕 일어났잖아.
아, 야, 수압이 그렇게 센가, 저게?
그 찢었어요.
네?
수압이 그랬어요?
이게 이제 얼어서도 저렇게 얼어서도 풍선같이 일어나는 경우가 있는데 저런 경우가,
재료값 얼마인데요?
<laughs>
가서 가져가요.
네?
여기서 밑에 가 밥 먹고 사좀 사오고, 우리는
얼마 안 해요.
그렇지, 부속값이야 뭐.
저 정리 더 해놓고,
예.
정리할 거 없어요.
그대로 나요?
예?
물 빼야지 빨리.
아니, 하고 이제,
갔다 오면 빠질 것 같은데?
예.
예.
그럼 못하면 가요.
일단 식사를 갑시다.
차를 내가 갖고 나가서.
어디 가요? 어디 가요?
자, 이제 원인을 잡았답니다. 오늘 아침에, 일찍 와서, 여기 잔디밭을 팠었어요.
그걸 왜 먹어요? 그냥 이렇게 가시죠.
여기를 한 2m 정도 팠다가 여기서도 아닌 거라서 지금 건물을 뜯고, 이리 안으로 들어갔답니다.